안녕하세요. 시골 언니입니다. 일을 마치고 돌아올 남편에게 맛있는 저녁밥을 지어주기 위해서 된장국을 끓이고 있습니다. 된장국을 끓이고 있는데 약간 짬이 나서 이제 그러면 뭐 이거 한번 해볼까? 이제 동영상 한번 만들어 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지금 동영상을 만들려고 이렇게 폼을 잡고 있는데요. 초인종이 울리는 거예요. 저녁에. 비디오폰을 보니까 사람이 안 보여요. 그래도 장난일 리는 없으니까 누구세요? 하고 나갔죠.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그랬더니 중문 열고 이렇게 나가니까 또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 애기 소리가 들려요. 문을 여니까 어, 십팔 층에 은정이가 이렇게 떡을 하나 주는 거예요. 예, 떡이 뭐라고 백이라고 써 있잖아요. 은정이 동생이 이제 백 일이 됐어요. 어, 은정이가 언니가 있거든요. 언니 윤경이가 있고, 윤경이가 사 학년이고요. 은정이 일 학년이에요. 그런데 이제 백 일 된 동생이 있습니다. 은정이 엄마는요, 마흔두 살이에요. 다니던 그 직장도 휴직계를 내고 이렇게 이제 집에서 있었어요. 그리고 마침 뭐 아이들이 이제 코로나에서 아이들을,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 초등학생이잖아요. 이렇게 봐줘야 하니까 이제 겸사겸사해서 일 년 휴직계를 냈나 봐요. 음, 근데 그렇게 배가 불러갖고 이렇게 이렇게 다니더니만 숨도 쌕쌕 쉬고 그러더니만 이제 아이를 낳았어요. 어, 근데 우리 아파트는 작은 아파트예요. 삼십육 가구요. 작년에도 이렇게 돌떡을 먹었어요. 음, 이 새댁들이요, 막 떡을 돌려요, 애기라고. 그거 이 그 아파트에서는 되게 보기 힘든 그런 광경이거든요. 굉장히 기뻐요. 그래서 저도 아인이가, 어, 읽어서 유익한 그런 그림책을 선물로 줄 거예요. 우리 아인이가 아주 예쁘게 자라도록, 아주 건강하고 아주 그 제 바람은 쓸모 있는 사람으로 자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건강하고 밝고 쓸모 있는 사람으로 자랄 수 있는 그런 밑바탕이 될 수 있는 그림책을 선물로 할 거예요. 그나저나 여러분, 우리 아파트 괜찮지 않나요? 저는, 어, 이런 아파트에 살게 살, 살아서 우리 아파트에 이런 주민들과 함께 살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마 이게 시골이라서 그럴까요? 깐깐한 시골 언니였습니다.